안녕하세요. 신난다 교회 개척의 신난다입니다. 오늘은 교회 개척을 할 때 제가 초반에 좀 도움이 됐던 것, 또 중간중간 계속해서 도움이 됐던 것들에 대한 책들을 좀 소개하려고 합니다. 지난주에는 이제 스틱이라는 책을 이제 소개했습니다. 스틱은 이제 6가지의 그 광고 문구나 아니면 어떤 슬로건들 또는 메시지들이 사람들의 머리에 착 달라붙게 하는 6가지 그 원리들, 단순성, 스토리, 아니면 감동, 이런 구체성, 이런 것들, 신뢰성, 이런 것들의 그런 원리들에 따라서 메시지나 또 교회의 어떤 이미지와 어떤 그 브랜드들을 딱 만들 때 그렇게 하는 것이 굉장히 도움이 되더라. 또 교회를 이렇게 디자인할 때 되게 도움이 되더라. 요 얘기를 좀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스틱이란 책을 통해서는 이제 우리 교회가 무엇을 할 것이다 라는 걸 사람들에게 딱 각인시키는데 굉장히 많이 도움을 받았어요. 그래서 단순하게 만들고 그 다음에 검증했다라는 신뢰성을 주고서 그리고 감동을 주고 스토리를 입혀서 이렇게 그거를 딱 이렇게 제시했을 때 많은 사람이 이제 공감을 끌어내는, 관심을 끌어내는 역할을 했습니다. 그리고 교회 목회를 이렇게 디자인할 때도 이렇게 단순성의 원리에 따라서 이렇게 정말 참여하고 싶은 마음이 들게 그렇게 디자인을 했고요. 오늘도 이제 목회 처음에 이제 목회 디자인에 대한 목회를 어떤 시스템을 구축하는 데 대한 이야기를 같이 하려고 하는데요. 이제 그 목회를 이렇게 디자인한다라는 거는 저 이제 은중광 교수님이라는 분에게 이제 제가 배웠었는데, 이제 예배 소그룹, 또 예배 교육 소그룹, 섬김과 또 봉사와 이제 선교, 요 5가지 영역들을 이제 교회론을 중심으로 해서 어떻게 유기적으로 엮어내느냐, 좀 더 한 걸음 나아가서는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 나라 백성을 만드는 데 있어서 각각의 활동들을 어떻게 유기적으로 엮어내느냐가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그 목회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거에 따라서 이제 설교의 배열과 또 주중에 모임들을 하는 것들, 또 예배의 기획들, 이런 것들 이제 목회 디자인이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도움을 받았던 책 중에 하나를 이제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제 기획의 정석이라는 박신영 씨가 지은 책이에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 이렇게 뭐라 해야 되나? 광고비를 받고 이렇게 하는 거는 없고요. 제가 몇만 구독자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몇십만 구독자 이런 거 아니고, 또 그냥 이렇게 저도 기록용으로 이렇게 남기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획의 정석이라는 책, 박신영 씨. 박신영 씨는 어떤 분이냐면 이제 일반 그 한동대학교 다녔던 그 여학생이었는데, 이제 무엇을 위해 살까 이렇게 고민하다가 이제 남들에게 뭔가를 주는 삶을 살고 싶다 이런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기획을 이제 하는 것들을 PPT 발표나 어떤 기획하는 것들에 관심이 있었고 입상을 많이 했어요. 입상을 많이 해서 이후에는 이제 강의도 이제 뛰게 되고 그리고 이제 나중에는 회사도 차리게 되는 강연, 지금은 강연으로도 되게 유명한 이제 분이거든요. 그래서 책이 기획의 정석과 이제 보고의 정석, 최근에 또 책들이 또 몇 권 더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먼저 샀을 거예요. 이거를 먼저 사고 교회에서 이제 장로님들이나 담임 목사님에게 내가 이런 이런 사역을 하려고 하는데 좀 봐주십시오 하는 것들을 하기 위해서 원페이지로 이렇게 만드는 그 보고의 정석을 먼저 봤는데 되게 괜찮더라고요. 근데 이거보다는 저는 나중에 좀 더 심층적으로 이게 먼저 나온 책인데 이 책을 제가 나중에 다시 구매하게 됐는데 너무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이 책을 먼저 샀나? 제가 어쨌든 이제 교회 정석을 이렇게 샀는데 이 책의 이제 내용은 뭐냐면 이거예요. 사람들이 이제 기획을 하잖아요. 근데 이제 기획을 잘 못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구멍가게 하나를 하더라도 이제 그 시장 흐름을 읽고 또 자신들이 뭘 하려고 하는지 생각하고 타겟을 정하고 그리고 거기에 적절한 전략을 구사해서 그 핵심 그 가치를 정해서 그걸 딱 이렇게 구현해내는 그런 일련의 그 기획의 과정들이 필요하다는 거죠. 근데 저는 여기에 이제 절대적으로 공감을 했어요. 이제 그런 구멍가게뿐만 아니라 어떤 창업을 하시는 분들, 또는 하다못해 학원을 이렇게 하나 차리더라도 그런 것들이 굉장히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그런 컨설팅들을 했다고 들었어요. 근데 사실 목회가 이제 하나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세워지는 데 있어서 교두보를 세우는 거잖아요. 하나님 나라라는 거대한 큰 틀 안에서 이제 각각의 하나님 나라를 위한 창업을 하는 거잖아요, 저희들이. 그래서 그 하나의 영적인 창업을 하는 건데, 그러기 위해서 굉장히 이런 기획이 되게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요 기획의 정석이라는 그 기획을 그래서 해야겠다는 생각을 여러 가지 했었는데, 그 중에 책 중에서 저에게 되게 맞았던 책은 이제 기획의 정석이에요. 왜 맞았냐면 굉장히 실용적으로 썼어요. 실용적으로 썼고, 그리고 즉각 당장 내일이라도 이제 적용할 수 있도록 이 책을 썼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이분이 크리스찬이었다는 것도 저는 좀 마음에 들었고 해서 이제 이 책을 이제 구매해서 이제 정독을 하고 또 몇 번 읽고서 이제 적용을 했습니다. 이제 제가 교회를 처음에 개척을 하면서 특별히 신경을 썼던 건 뭐냐면 이제 교회론이거든요. 교회론을 굉장히 내 마음을 뜨겁게 하지 않는 교회론은 아니다 이런 생각을 했고, 정말 똑같은 언어고 그것이 성경적이라 할지라도 내 마음에 정말 뜨겁게 내 마음을 울릴 때까지 계속해서 공부하고 연구하고 이렇게 했거든요. 그래서 교회론을 굉장히 날카롭게 가는 부분에 있어서 공을 많이 들였어요. 두 번째는 이제 사람이 어떻게 변화되는가. 저는 이게 최대의 화두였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공을 많이 들였습니다. 그래서 인간이 어떻게, 현재의 상황은 어떻고 변화돼야 될 목표는 무엇이고 어떻게 변화의 과정을 겪어야 되고 그걸 위해 영적인 도구들은 어떤 걸 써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굉장히 공을 많이 들였어요. 이제 그거 두 개를 중심으로 해서 사람들을 이제 교회 공동체 안에서 변화시키는 과정들을 이렇게 겪도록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한 사람 한 사람 만드는 일을 하려고 하는데, 그러기 위해서 이제 어떻게 교회를 디자인해야 되는가, 시스템을 갖춰야 되는가, 를 이 흐름을 쫙 이렇게 프로세스들을 만드는데 이제 세 번째로 제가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사람들을 전도하고 그 사람들을 예배 공동체 어쨌든 소그룹의 예배에 들여오게 하고 그들이 성경 공부하게 하고 그들을 더 깊은 제자도로 나아가게 하는지에 대한 고민들을 상당히 많이 했고 거기에 도움을 많이 줬던 책이에요. 그리고 그 교회 전체의 시스템뿐만 아니라 각각을 기획할 때도 도움이 많이 됐어요. 예를 들어 예배를 기획할 때 또는 이제 성경 공부 하나를 기획하더라도 이 사람들이 원하는 게 뭘까, 이렇게 이런 것들을 딱 생각하면서 이제 만드는 데 도움이 됐습니다. 그래서 기획의 정석의 이제 내용들을 보면은 이렇게 굉장히 실용적으로 이렇게 만들었어요, 책자들이. 그래서 요 내용들이고요. 뒤에 추천에 보면은 남들에게 추천하고 싶지 않은 강의, 저만 알면 좋겠습니다. 이런 이제 추천서에도 그렇게 써져 있기도 해요. 이제 여기 보면은 정말 공감되도록 얘기를 많이 했고 실용적으로 이렇게 많이, 그러니까 꼭 그 목회 시스템을 구축하는 거나 각 활동들을 만드는 것뿐만 아니라 기획을 하는 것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여러 그 아이디어를 만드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물론 기획이라는 게 그래요. 다 이제 사실 이론들이 다 파편화되어 있는 거를 정리한 거지 무에서 새로 만든 건 아닌 것 같아요. 근데 그래도 정리를 잘 했어요, 실용적으로. 이제 아주 아주 심플하게 핵심만 얘기하면 이런 거예요. 보통 교회를 개척할 때 저희들이 이렇게 하잖아요. 이제 어떻게 교회를 개척 많이 하냐면 그냥 건물을 세우고 그리고 아는 사람들을 모아서 예배를 하고 그리고 막 전도를 막 하고 사람들을 모아서 더 커지면 그 사람들을 교육을 하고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그래서 막 뜨겁게 기도하고 이렇게 하는데 좀 더 그 전에 이제 생각의 단계들이 필요하다는 거죠. 기획의 단계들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그 단계들을 이제 할 수 있도록 이제 도와주는데, 이제 일단 기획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게요. 여기서 기획에서 어떻게 기획을 해야 되냐. 예를 들어 구멍가게 하나를 차리더라도 어떻게 기획을 해야 되냐. 일단 현재 상황이 어떤지를 좀 봐야 된다는 거예요. 현재 그러니까 교회에 적용하는 게 편하겠네요. 이제 현재의 상황을 먼저 봐야 돼요. 그러니까 이 책을 아주 한 줄로 요약하면, 한 부분을 요약하면 이런 거예요. 현재 상황을 먼저 파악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우리의 자원은, 사람의 자원은 어떤지, 재정의 자원은 어떤지, 또 목회자의 장점은 뭐가 있는지, 강점은 뭐가 있는지, 또 약점은 뭐가 있는지, 또 우리가 도와야 될 그 타겟에 되는 대상들은 누구고 그 사람의 특징들 어떤 것인지. 그래서 현재 우리의 지금 상황을 잘 먼저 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목표가 있을 거 아니에요. 우리가 원하는 원하는 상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 교회가 추구하는 것들, 그것이 예를 들어 사람들이 한 사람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바뀌는 삶, 또 그 사람들이 교회 와서 즐거웠으면 좋겠고, 그 사람들이 이 안에서 이제 교제를 했으면 좋겠고, 또 이제 더 깊어졌으면 좋겠고, 이런 것들이 이제 목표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이것들을 이룰 수 있는 이 교회가 할 수 있는 것들을 이제 딱 이제 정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교회가 그러니까 어쨌든 우리의 상황을 파악하고 우리의 목표를 이제 보는 거죠. 우리가 교회가 하고자 하는 것들을 이제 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교회가 하고자 하는 것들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정말 필요한 핵심 슬로건, 우리 교회를 상징하는 딱 그 핵심 슬로건이 무엇인지를 딱 파악을 해야 된다는 거죠. 이제 저희 교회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저는 이제 오랫동안 회복에 관련된 일들을 많이 했어요. 이제 좀 약간 엮이는 가정 또는 중독 또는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 또는 어쨌든 이제 좀 불안정한 사람들과 관계가 힘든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많이 이제 오랫동안 도운 경험이 있어요. 그리고 또 그런 사람 돕고자 하는 마음도 있고, 또 그런 사람들을 주변에 보니까 그런 사람들이 곳곳에 숨어 있고 많이 있는데 말을 하지 못하거나 문제를 인식하지 못하거나 아니면 그 사람들이 도움을 받고 싶지만 적절하게 도와주는 사람들이 없는 경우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목표로 세웠던 건 뭐냐면, 이 사람들이 정말 이렇게 회복하고자 하면 회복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많이 있으면 좋겠다. 또 이들을 처음에는 격려하고 이렇게 해서 이들을 잘 세우면 좋겠다. 라는 그런 목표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회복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면 좋겠다. 이런 목표들이 있었어요. 그러면 이것을 위해서 우리 교회 공동체는 어떤 공동체가 될 것이냐 라고 했을 때, 저희 교회가 했던 거는 뭐냐면, 손만 뻗으면, 하고자 하는 의지만 있으면, 회복할 수 있는 환경을 마련된 그런 공동체. 회복하려는 의지만 있다면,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깊이 있게 성장할 수 있도록 만드는 그런 공동체가 저희 교회 공동체의 슬로건이었어요.
그리고 그럼 이것을 위한 전략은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그 전략을 핀 거는 저희는 예배 공동체부터 시작하지 않고 이제 평일 모임부터 시작했어요. 그래서 비신자든 신자든 다 모여서 그 사람들이 이제 예배하고, 그 사람들이 이제 나눔하고 그 안에서 후원 관계들을 맺고 문제들을 해결해가는 그런 과정들을 겪고 그 사람들 중에서 신앙을 갖고자 하는 사람들이 예배 공동체에 속하도록 했어요. 그 예배 공동체 안에서 특별히 하나님과의 관계를 중심으로 해서 성경 공부와 또 속으로 나눔들을 이렇게 하도록 했고, 그 사람들이 원한다면 마음껏 하나님이 인도하신 대로 사역을 할 수 있도록 했어요. 그리고 그 사역의 일환으로 그들이 다시 평일 모임에서 참석해서 후원자로 사람들을 섬기는 일들을 했고 하도록 했어요. 그리고 이것은 저희는 단순히 지역만 섬기는 것이 아니라 손만 뻗으면 잡을 수 있는 공동체를 원했기 때문에 저희도 온라인, 오프라인을 다 동시에 겸비하는 걸 처음부터 염두에 두고 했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온라인 모임, 저희도 평일 모임이 온라인 모임도 있고 오프라인 모임도 있는 거죠. 그리고 전국에 이제 언제든지 사람들이 원한다면 그 모임들을 열 수 있는 환경들을 이렇게 미리부터 생각을 하고서 기획을 했습니다. 사실 저희가 지금도 이제 예배하는 인원이 10명 내외 있고, 그리고 막 이렇게 적게 올 때는 막 이렇게 5, 6명, 5명 내외 올 때도 있거든요. 근데 그래도 우리가 가끔 힘들지만, 가끔 마음이 이제 어려울 때도 있지만 크게 흔들리지 않으면서 갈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 저희의 이 흐름이, 공동체의 이 방향성이 그래도 이 기획 안에서 되어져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기도하면서 이제 저희들이 생각한 건 정말 손만 뻗으면, 그 회복을 위해서 회복을 위한 의지만 있다면 그것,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성숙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는 그런 공동체, 손쉽게 접근하고 그리고 고도로 성숙할 수 있도록 돕는 공동체가 저희 공동체였고, 그것을 위해서 이제 애초부터 그런 기획의 단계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여기까지 쭉 진행해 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이 기획의 정석을 통해서 제가 도움받은 거를 잘 이렇게 말로 설명을 못 해가지고 좀 약간 답답한 마음이 있는데, 이제 보시면서 이제 교회를 내가 나는 어떤, 지금 현재 한국 사회가 어떻고 또 내가 도우려는 대상은 어떻고 나는 어떤 사람인가, 우리 가족은 어떤가, 지금 우리의 재정과 우리의 건물과 자원은 어떤가, 이런 것들을 좀 현재를 살펴보고 우리의 목표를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제 예를 들어 30, 40대 싱글을 공략한다. 그 사람들을 나는 은사가 있다. 그 사람들 돕고자 원한다. 그 사람들이 이제 헌신되도록 하고 또 많은 커플들도 생기고 이제 신혼가정 부부들도 이제 이후에 생각한다.
라는 그런 목표들을 세우는 거죠. 그리고 이것을 위해서 가장 적합한 교회의 딱 상징성이 뭔가. 그래서 핵심 개념, 핵심 슬로건을 딱 세워서 우리는 30, 40대가 편안하게 거주할 수 있는 공동체, 이런 식으로 하고, 그것을 위한 전략은 무엇인가? 그것을 위한 전략은 1, 그들의 독서 모임들을 만든다. 그리고 이제 이거를 이렇게 유기적으로 하면 좀 좋은 것 같더라고요. 독서 모임을 만든다. 그들 가운데 리더를 세운다. 그 리더를 훈련시킨다. 그런 걸 지역마다 둔다. 아니면 우리는 예배 공동체를 그런 식으로 만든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별거 아닌 것 같잖아요. 우리의 상황을 파악하고, 우리의 목표를 두고 핵심 그 이미지를 딱 이렇게 핵심 슬로건, 교회의 핵심 브랜드를 딱 세우고 거기에 따른 전략들을 만드는 거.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굉장히 굉장히 저는 도움이 많이 됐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행사를 기획하거나 성경 공부 같은 것들을 기획할 때도 되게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이게 저는 요번에 이제 그 부분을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이제 그 부분이 어떤 부분이냐면, 잠시만요. 예. 이제 요런 거거든요. 이제 요런 건데, 이제 우리의 상황 있죠. 우리의 상태, 그리고 이제 그 목표를 두고서 그것을 이제 어떻게 컨셉을 가지고서 어떻게 할 것인가. 제가 얘기한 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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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요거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이제 하면은 되게 좋겠다, 요런 거예요. 그래서 한번 사셔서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이게 성경 공부할 때도 저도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성경 공부나 예배 기획, 행사 기획 이런 거 할 때. 그래서 요번에 저희들이 이제 오늘이죠. 오늘 수요일인데 저희들 성경 공부를 이제 하거든요. 그래서 근데 저희 교회 공동체에 모인 사람만 아니라 그 교회에 소속되지 않은 사람들도 그냥 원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받아서 했더니 이제 저 포함해서 7명, 저 빼고 6명인가요? 아니면 저, 예, 6명 정도가 이제 신청을 했어요. 그래서 6명이 이제 성경 공부를 하는데, 이제 요것도 이제 요런 부분에서 할 수 있는 거죠. 이제 쭉 보면 30, 40대 싱글이에요. 그리고 이제 각각의 필요들이 다 있어요. 그 필요들은 뭐냐면 나누고 싶고 서로 이제 함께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좋겠고 또 뭔가 깨달아갔으면 좋겠고 이런 열망들이 있어요. 그리고 이들이 하나님을 무엇보다 이제 인격적으로 만났으면 좋겠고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그리고 저는 이제 성경의 전체 구속사를 이렇게 가르치는 데 있어서 재밌어하고, 그리고 하나님과 1대1의 관계들을 하는 데 있어서 그 영적인 지도들을 오랫동안 해왔어요. 그래서 그런 자원들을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가운데서 이 사람들을 돕는 거죠. 그런 환경 가운데서 우리가 원하는 건 뭐냐면 이거였어요. 성경의 전체의 큰 그림을 그릴 수 있도록 도와주고 하나님을 1대1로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 요게 이제 저희들이 이제 원하는 거였고, 그리고 나눌 수 있고 친구도 만나게 해주고, 그리고 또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통해서 배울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목표를 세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이 성경 공부의 딱 핵심 컨셉을 저희가 정한 건 뭐였냐면 이거였어요. 드디어 들린다 성경 공부, 이거였거든요. 드디어 들린다 성경 공부. 이거 뭐냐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과 1대1의 관계를 맺을 수 있도록 이제 도와주는 거예요. 뭐를 통해서? 성경을 통해서. 뭐를 통해서? 사람들과의 관계를 통해서. 뭐를 통해서? 서로의 입술을 통해서, 나눔을 통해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어쨌든 드디어 들린다 성경 공부라는 컨셉으로 정했고, 그 다음에 전략은 어떻게 세웠냐면 매일 집에서 기도 훈련을 해갖고 오는 거예요. 5분, 10분 또 이렇게 또 하고 오면 또 다음 주 숙제를 내주고 해서 기도 훈련을 해오도록 하고, 또 그걸 나누게 했어요. 나누게 하고, 그 다음에 성경을 이제 구속사에 맞춰서 이제 중요한 14장을 뽑았어요. 그래서 14장을 가지고 장별 스터디를 하는데, 장별 바이블 스터디를 하는데, 집에서 이제 요약하고 첫인상을 기록해오고, 또 이것이 우리에게 주신 이유는 뭐, 이 본문을 주신 이유는 무엇일까? 이 뭐 한 세네 가지 정도를 써가지고 이제 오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걸 가지고 서로 이제 나누도록 했어요. 그래서 서로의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거. 그리고 이제 저는 마지막에 이렇게 정리해 주는 거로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 네 가지인데, 집에서 성경 공부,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과 교제하고, 두 번째 성경을 개인적으로 연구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또 그것을 자기 입술로 말하면서 그 말을 통해 자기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다른 사람들이 나누는 걸 듣고, 또 그 안에서 이제 서로 기도하면서 마음에 감동을 주시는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그런 훈련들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거기서 막 가르치고 막 이런 것보다는 성령 하나님께서 마음껏 이렇게 역사하시도록 이제 중보하는 사람, 또 가이드를 제시하는 사람, 또 울타리를 치는 사람, 또 다음 주에 읽을 본문에 대한 배경들을 설명해주고 전체 구속사에서 어떤 의미를 갖는지에 대한 간단한 설명들을 해주는 사람 정도로 저의 역할을 규정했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들을 중심으로 하기 때문에 저는 한 요 14번의 성경 공부 중에 2번 정도는 제가 빠지고, 자기들끼리 이제 성경 공부를 하는 걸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것들 좀 경험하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요렇게 기획할 때 너무너무 도움이 됐어요. 예배도 마찬가지고요. 요번에 저희들 야유회 가는데, 야유회 같은 거 저희들 기획을 따로 마련하진 않았지만 그런 식으로 마련해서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물론 이제 큰 교회 목사님들이나 특히 이 기획에 있어서 은사가 있으신 많은 분들이 있어요. 근데 저는 없거든요. 그래서 이 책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받았고, 이제 이 부분에 있어서 좀 더 도움을 이렇게 좀 부족하다, 아니면 한번 생각해 볼 기회가 있으면 좋겠다라고 할 때 교회를 개척하는 걸 중심으로 해서 이 책을 적용을 한번 해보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일반적인 책들을 먼저 좀 소개했는데요. 이렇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또 저도 이제 기록용으로 이렇게 남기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저희들 또 앞으로도 몇 권의 책들을 더 이렇게 소개하고 또 저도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들을 가지려고 합니다. 오늘도 목회 현장에서 열심히 수고하시는 여러 목사님들을 존경하고 또 기회가 되면 여러 가르침을 받고 싶은 마음도 있습니다. 오늘도 모든 목사님들 화이팅입니다.